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, 아, 오늘도 느지막이 아홉 시쯤에 일어났는데 바깥에 나오니까 눈이 조금 뿌렸습니다. 그래서 이 오천 원짜리 대빗자루로 눈을 쓸었는데, 지난주에 눈이 왔을 때 안 쓸었더니 바로 날이 추워서 얼더라고요. 아, 빗자루로 쓸었던 눈, 이쪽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, 가운데 가운데부터 양쪽으로 빗자루로 쓸은 눈 자국입니다. 뭐 눈 온 것은 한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나온 것 같은데, 아, 시골살이의 품격은 눈 치울 때 있습니다. 아, 올해는 이제 눈이 많이 오네요. 아, 민보산방이 보이고 동창이 밝아서 해가 이렇게 떴는데 이제서 일어나 가지고 눈을 좀 쓸었습니다. 아, 손은 약간 시렵고 오늘 영하 십 도까지 이곳 괴산은 내려갔는데, 어, 손끝이, 어, 손끝이 조금 차지 찹니다. 어, 쎄하다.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. 해가 떠서. 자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날, 아, 눈이 조금 왔는데 어서 빨리 이 혼란한 정국이 사라지고 을사년 뱀의 해는 푸른 역사가 기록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끝.